시청자 여러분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아까도 그 영상에 올렸습니다만, 자, 여기는 그 덕풍계곡, 삼척에 있는 그 덕풍계곡, 두 번째 계곡인데, 자, 올라가면 갈수록 아주 보기가 굉장히 산뜻하고 좋습니다. 지금 그 휴가도 끝나가지고 한가하지만 깨끗하네요. 아주 물도 깨끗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. 저도 여기는 많이 그 지나다녔습니다만 여기 이 골짜기에, 덕풍계곡 골짜기에 들어와 보기는 오늘이 처음입니다. 처음이라서 자, 여러분들께 자, 이 멋있는 장면을 한번 또 연출해서 지금 또 올려보고 있습니다만, 자, 시청자 여러분들은 보기가 어떠신지, 자, 이곳에 안 와보신 분들 집에서 요즘 뭐 코로나 바이러스에 시달리느라고 스트레스도, 저도 많이 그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만은, 자, 여러분들도 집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걸로 압니다. 그래서 조금이나마 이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기분이 힐링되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아주 그 계곡이 굉장히 깨끗하고 정갈하고 그렇습니다. 저도 그 계곡을 많이 다니면서 그 영상을 많이 올린 것도 있습니다만은, 여기만큼 이렇게 좋은 것은 처음입니다. 그래서 여기 그 덕풍계곡이 여러모로 많이 그 알려졌다고도 합니다만은 굉장히 그 좋습니다. 제가 보기도 이렇게 좋은데, 자, 알려진 덕풍계곡은 또 영상에 찍기에 따라서 사진이 차이점이 많겠습니다만은, 자, 저는 그래서 그냥 눈에 보여지는 그대로 영상에 한번 찍어서 이렇게 지금 쭉 올려보고 있습니다. 자, 시원한 덕풍계곡 여러분들 이렇게 감상하시면서 또 집에서나마 아직까지 그 늦더위가 있어 갖고 비가 올 때는 춥습니다만은 해가 쨍 날 때는 굉장히 아직까지도 여름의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 덕풍계곡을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그 포장이 잘 그 갖춰져 있어 가지고 아주 좋아요. 좋고 아주 시원한 길을 이렇게 보여주는 숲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, 자, 여러분들도 돌단풍도 이렇게 많이들 끼어 있네요. 그래서 보기가 한층 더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이렇게 또 집에 앉으셔서 감상하시면서 나도 한번 조용할 때 한번 들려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실 걸로 압니다만, 한번 와보시는 게 여러분들한테도 좋을 겁니다. 자, 주변 경관도 아주 수려하게 계곡이라는 게 아주 뛰어났습니다. 뛰어났는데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온 산천이 올라가는 도로도 이렇게 아주 정갈하게 아스팔트 포장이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또 좋은 곳에 가서 영상, 이 뭐 영상이라는 거 길게 올려봐도 여러분들이 그 보기에도 지겹지 않습니까? 짤막짤막하게 해서 재밌는 것을 이렇게 보는 것도 좋을 듯 싶어서 영상에 올려봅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여러분, 복된 하루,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, 자, 오늘 영상 여기에서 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